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Caros espectadores, bem-vindos a este jogo que opõe.
스타디움이 팬들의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끝까지 함께하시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반전 휘슬과 함께 시작됩니다. 네, 최고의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네, 멋진 플레이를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재미만큼은 보장할 수 있는 빅매치입니다.
자, 연결될까요? 데니우송 드리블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루이스 피고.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좋은데요?
아, 이거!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마드리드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일단 걷어냅니다. 반대편으로
이야, 반대쪽 사이드까지 제대로 보고 있어요. 이런 운영을 반복하다 보면 미드필드로부터 상대 진영까지 공간 창출이 쉬워지죠.
기회가 왔습니다.
레이카르트 선수는 수비형 미드필더임에도 뛰어난 공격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최후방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공격 가담까지 잘 해내는 선수는 대단히 귀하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역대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이 선수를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워낙에 다양한 툴을 갖고 있으니까요. 아마 볼을 탈취한 시점부터 레이카르트의 진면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과연 슛! 페트르 체흐! 전방으로 연결됩니다. 데니스 자카리아. 전반 초반에 양팀 모두 한 차례씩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하고 있거든요. 선제골을 넣으면 전반전을 지배할 수도 있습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주드 벨링엄 공을 가져옵니다. 리오넬 메시, 오늘 경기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주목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절묘한 위치. 아, 기회가 왔습니다. 전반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양팀 모두 득점 없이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피구.
데니우송, 모이세스 카이세도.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끊었습니다. 레이카르트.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메시, 루이스 수아레스 연결이 될까요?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예, 중원에서 상대 공을 뺏고 나서 그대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이제 점수가 났으니까 상대팀도 적극적으로 만회하려고 할 거예요. 킥오프 직후에 또 득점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양팀 모두가 더 집중해야 됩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데니스 자카리아. 루메니게. 루이스 피고. 아, 벗어났습니다. 자, 카운터. 아, 끊어집니다. 결정적인 패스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수비가 막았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위치 좋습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데니우송. 메시. 에워싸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패스가 차단됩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페데 발베르데. 데니우송. 자, 역습인데요. 리오넬 메시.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패스 올렸어요. 때립니다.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이런 골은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간이 생기니까 그대로 때렸거든요. 제대로 감겼어요. 이러면 막을 수가 없죠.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2대 0이란 스코어.
슛! 말디니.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슛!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메시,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단독 돌파가 어려운 상황에서 원투 패스로서 멋진 돌파를 보여주네요.
Vamos ter um minuto de compensação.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전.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전반전 스코어 3대 0입니다. 상대팀을 맞이해서 막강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전반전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네, 전반에만 3골을 넣은 것도 대단하지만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다는 것이 고무적입니다.
전반에만 3골을 기록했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리오넬 메시 붙었죠. 페데 발베르데, 메시, 데니스 자카리아, 말디니 공을 길게 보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코나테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뒷공간으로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만들 수 있나요?
메시, 메시,
빠르게 올라가야죠.
주드 벨링엄, 얀 콜러, 페데 발베르데. 패스 타이밍이 기가 막힌 선수인데요. 찔러줍니다. 레이카르트 패스 차단합니다.
역습인데요.
주드 벨링엄, 루메니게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아, 너무 보였죠? 자, 치고 올라갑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카카,
역습 나가는데요.
피구, 공간 비었습니다. 페데 발베르데, 메시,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페데 발베르데, 루메니게. 자, 역습 기회입니다. 메시, 받았습니다. 슛!
아직 있어요.
누누 멘데스. 자, 여기서 피구,
공수전환 좋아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띄웁니다. 키미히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루이스 수아레스, 데니우송 원투로 나갑니다. 반더벤 패스 인터셉트. 카카, 마드리드 역습 찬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좋은 볼.
루이스 피고 중앙으로 마드리드.
흐름 좋은데요.
방금 나왔던 역습은 상대가 실수를 하지 않았더라면 정말 위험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Vai-se proceder uma substituição. O número 18, Messi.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úmero 21, Luís Soares. Número 4, número 15, número 7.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Vão dar os seus lugares a número 9, número 10, Morientes, número 34, número 16,
데이빗 베컴 받을 수 있을지. 훌륭한 연계 플레이. 데니스 자카리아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Lam, número 24, Beckham.
뒷공간을 슈팅!
Vamos dar lugar a uma substituição.
패스!
아, 있어요.
계속되는 공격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모리엔테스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왔어요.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네, 박스 안에서 잘 풀어나갔죠. 공간을 향해 쇄도하는 움직임과 패스 넣어주는 타이밍 정말 좋았습니다. 결국 상대 수비가 무너지고 말았어요.
모리엔테스 두 골을 기록합니다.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모이세스 카이세도, 키미히, 모이세스 카이세도 정교한 태클로 수비의 한 축을 맡고 있는 선수인데요. 데니스 자카리아, 디디에 드록바, 코나테, 디디에 드록바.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아, 거칠게 밀어붙이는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Foram indicados 2 minutos de compensação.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모이세스 카이세도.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파울 선언이 안 됐습니다. 디디에 드록바. 공 다시 가져옵니다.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버텨줘야 돼요.
리오넬 메시! 과감하게 노려봤지만 경기 종료입니다. 90분 내내 공격을 퍼부은 끝에 결국 큰 점수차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값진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Caros espectadores, por favor, não estacionem nas vias de acesso ao estádio.
네, 그렇죠.
Obrigado pela vossa compreensão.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